엄마, 엄마 우리 아니야?
여기 1302동이야.
아, 어, 근데 여기는 막혀 있어.
옛날에는 여기로도 다닐 수가 있었어.
어, 지금 못 가. 막아져 있어.
엄마 이거 뭐야?
계단이야. 도현이 집 가는 계단.
옛날에 여기도 다닐 수 있었는데.
그러니까 다닐 수 있으면 편- 사실 편하긴 한데.
어.
앞에 보고, 어디야? 응.
좋아서 좋아지? 엄마 좋아지지? 고기로 가?
맞아. 근데 저기 문 잠겼어.
추워 알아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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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따따따따 따따
문 못 열어, 저기는.
맞아. 저기서 산타 할아버지 만났지?
이따 가을? 응?
어?
이따 가을?
예, 지금은 가을이야?
응?
어, 겨울에 또 만나자.
이빠 가을도 따따따 타고 아니 집에서 가자.
맞아. 이번 겨울은 산타 할아버지 상품 어린이집에서 만나.